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일월 사일 수요일 뉴스투데이 강원입니다. 이천이십삼 년 새해가 되면서 국회의원 선거가 이제 일 년 사 개월 앞으로 다가왔습니다. 강원도 내 여야 정당들은 총선 승리를 위해 본격적인 선거 전략 마련에 나섰는데요. 최근 선거에서 강원도의 민심은 어땠는지, 총선까지 어떤 변수들이 있는지 백승호 기자가 정리해봤습니다.
삼 년 전인 이십일 대 국회의원 선거. 당시 여당인 더불어민주당에서는 허영과 이광재, 송기헌 후보가 당선됐습니다. 국민의힘 전신인 미래통합당에서는 한기호와 이철규, 이양수와 유상범 후보가 국회의원 배지를 달았습니다. 공천 탈락에 반발해 무소속으로 출마한 권성동 의원 당선까지 포함하면 보수 정당이 강원도 전체 여덟 석 가운데 절반이 넘는 다섯 석을 차지한 셈입니다. 당시 총선은 민주당이 국회의원 전체 의석 오십사 퍼센트를 차지할 만큼 돌풍이었지만 강원도에서는 정반대 양상이었습니다. 이런 흐름은 대선까지 이어지며 윤석열 당시 국민의힘 후보가 강원도에서 과반이 넘는 오십사 점 일팔 퍼센트의 지지를 얻었습니다. 지난해 지방선거는 도지사를 비롯해 열네 곳 시장군수를 국민의힘이 차지하면서 강원도는 보수 강세라는 인식이 더 굳어졌습니다. 최근 선거 성적표만 놓고 보면 강원도에서 보수 정당이 더 많은 지지를 받았습니다. 이런 상황에 내년 총선까지 국민의힘은 굳히기에 나섰고 민주당은 뒤집기에 사활을 걸고 있습니다. 국민의힘은 최근 윤석열 정부 지지도 상승에 주목하고 있습니다. 여기에 강원도 지방 권력까지 잡고 있다 보니 큰 실책만 없다면 내년 총선에 여덟 석 전부를 차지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그 지방선거에서 국민의힘의 압도적인 승리를 안겨주신 도민들에게 어, 보답하기 위해서라도 전석 승리로 강원도 발전을 백 년 앞당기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민주당 역시 국정 지지도를 변수로 꼽습니다. 국정 지지도가 크게 반등하지 못하면 야당의 인물과 정책이 더 주목받을 수 있다는 판단입니다. 또 강원도 내 민주당 지지층을 분석한 골목 지도를 활용해 취약 지역을 공략하면 충분히 승산이 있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어, 윤석열 정권을 견제하고 심판하기 위해 더불어민주당이 제일 야당으로서 유능함을 보이고 민생경제를 책임져서 국민의 신뢰를 얻도록 더욱 노력하겠습니다.
내년 사월 총선까지 시간이 많은 만큼 변수도 여러 가지입니다.
한 개 선거구에서 두 명 이상의 대표를 뽑는 중대선거구제 도입이 활발히 논의되고 있어 지금의 선거제도가 완전히 바뀔 수 있습니다. 또 국민의힘 당대표 선거 결과와 민주당 대표 수사와 재판 결과도 내년 총선의 중요한 변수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MBC 뉴스 백수호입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대입 정시 원서 접수가 마무리됐습니다. 도내 사 년제 대학들의 경쟁률은 지난해와 비슷하거나 약간 떨어진 것으로 나타났는데요. 지난해에도 신입생 모집에 어려움을 겪었었는데 올해도 난항이 예상되고 있습니다. 윤하은 기자가 취재했습니다.
이천이십삼 학년도 대입 정시 모집 마감 결과 도내 사 년제 대학들의 희비는 엇갈렸습니다. 연세대 미래캠퍼스 사 점 사 대 일, 강릉 원주대학교는 오 점 칠 대 일, 경동대는 오 점 사 대 일의 경쟁률을 기록했습니다. 상지대는 이 점 이 대 일, 강원대 사 점 삼 대 일, 한림대 사 점 육 대 일로 지난해와 비슷했습니다. 한라대는 영 점 육 대 일, 가톨릭 관동대 일 점 영오 대 일의 경쟁률을 보여 사실상 미달입니다. 수험생 한 명이 가나다군의 한 곳씩 모두 세 곳에 지원하는 정시 모집의 특성상 경쟁률이 삼 대 일을 넘겨야 하기 때문입니다. 신입생 대부분을 수시로 뽑는 도내 대학들의 수시 등록률도 하락하는 추세여서 정시 모집 부담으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무엇보다 이천이십일 년을 기점으로 학생 수보다 대학 입학 정원이 더 많은 현상이 계속되면서 지방대학의 위기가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 년 도내 사 년제 대학의 신입생 충원율은 구십칠 퍼센트에서 구십구 퍼센트. 하지만 이천이십일 년 첫 미달 대학이 나왔고 이천이십이 년엔 세 곳의 대학이 모집 인원을 다 채우지 못했습니다.
학생들을 모집하지 못하는 대학이 문을 닫게끔 내버려 두는 어, 그런 정책이 아니라 제 전체 대학이 정원 감축을 해 들어가면서 지방대학을 육성하겠다라고 분명하게 표방하는 그런 정책이 병행돼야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올해도 대학들은 모집 정원을 조정하고 강도 높은 학과 개편과 장학금 제도 마련 등 자구책을 마련하고 있다고 밝혔습니다. 하지만 더 이상 지방대학의 자구 노력만으로는 수도권 편중 현상을 해결하기는 어려운 만큼 지방대 육성 정책 마련이 더 시급하다는 지적이 이어지고 있습니다. MBC 뉴스 윤하은입니다.
양구의 한 주택가에서 어린아이가 고양이를 학대하는 장면이 씨씨티비에 찍혔습니다. 경찰은 영상 속 인물이 촉법소년으로 보인다는 이유로 수사에 미온적인 태도를 보이다 뒤늦게 수사에 착수했습니다. 이승현 기자의 보도입니다.
양구의 한 주택가 공터입니다. 남자아이가 고양이 한 마리를 들고 오더니 바닥으로 집어 던집니다. 축 늘어진 고양이의 목덜미를 움켜쥐고 걸어가는 것도 잠시, 고양이가 도망가려 하자 또다시 학대를 반복합니다. 지역 온라인 커뮤니티에서 이 영상이 퍼지자 한 시민이 동물학대 혐의로 경찰에 신고했습니다. 하지만 당시 경찰은 영상 속 남자아이가 촉법소년으로 보인다는 이유로 수사 착수조차 하지 않았습니다.
이 학생은 분명히 초등학생이 분명한데 그러면 이 학생이 누군지 정확히 밝혀지지 않은 상태에서 이 사건이 마무리될 수 있다, 이 얘기를 하셨어요.
엠비씨 취재가 시작되자 양구경찰서는 신고자가 고양이의 주인이 아니고 피해자가 사람이 아니어서 소극적으로 대응했던 게 맞다고 시인했습니다. 하지만 동물학대가 확실한 만큼 사안의 심각성을 인지하고 수사에 착수했다고 밝혔습니다. 동물보호법 위반 혐의를 인지하면 곧바로 수사에 착수해야 하지만 촉법소년은 처벌할 수 없다는 이유로 안이하게 대처한 겁니다.
학생을 악마화하는 것이 아니라 그 학생의 어, 주변 환경, 가정폭력이라든지 학교폭력에 노출, 이런 다각도적인 어, 분석적인 접근이.
경찰은 수사를 시작한 지 하루 만에 촉법소년 연령 기준에도 미치지 않는 초등학생을 가해자로 특정해 조사하고 있습니다. 피해 고양이는 주인 품으로 돌아갔고 생명에는 큰 이상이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엠비씨 뉴스 이승현입니다.
지난달 국민들을 대상으로 시범 운영했던 정선 가리왕산 케이블카의 본격적인 운영이 시작됐습니다. 정선군은 이공일팔 겨울올림픽 유산인 가리왕산 일대를 올림픽 국가정원으로 조성하겠다는 계획도 세웠습니다. 홍한표 기자의 보도입니다.
해발 천삼백팔십일 미터 높이의 정선 가리왕산 하봉. 골짜기를 따라 길게 이어진 케이블카의 본격적인 운영이 시작됐습니다. 첫 탑승객은 어린이와 장애인, 다문화 가정, 그리고 어르신 등 여덟 명. 그동안 산세가 험해 밑에서 바라만 봐야 했던 곳이지만 이제는 삼 점 오일 킬로미터 길이의 케이블카를 타고 이십 분이면 정상에 오를 수 있습니다.
케이블카를 올라가는데 너무 편하고 또 정상에 올라가 보니까 너무 시설도 잘 돼 있고 어, 편리고 너무 그 풍경들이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새를 맞아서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운영 시간은 평일은 오전 열 시부터 오후 다섯 시까지, 토요일은 한 시간 연장 운행하고 일출 관광객을 위해 일요일은 오전 여섯 시 삼십 분부터 문을 엽니다. 요금은 성인 기준 만 원으로 정했습니다. 정선군이 케이블카를 운행하는 이유는 이공일팔 겨울 올림픽의 유산으로 곤돌라 시설을 보존하기 위해서입니다. 이를 위해 엘리베이터와 화장실 등 다양한 편의시설을 마련했습니다. 추위와 더위를 피하기 위해 상하부의 대피시설을 마련하는 등 재개장에는 모두 칠십억 원이 들었습니다.
또 비교적 저렴한 가격으로 가능한 많은 관광객을 유치해 지역 관광 연계 효과를 기대하고 있습니다.
지역 경제를 위해서 이렇게 시설을 해주셔가지고 지금 오늘 개장하게 된 것에 대해서 매우 뜻깊게 생각하고요. 앞으로 아마 지역 경제와 같이 연계해서 잘 했을 때에는 큰 성과를 이루지 않을까.
정선 아홉 개 읍면의 지방 정원을 조성하고 가리왕산 일대는 올림픽 국가정원으로 지정받아 정원 도시로 거듭나겠다는 계획도 세웠습니다.
강원랜드 리조트 등과 함께 연계 관광을 시도하게 되면은 시너지 효과를 통해서 정선 오일장을 통해서 많은 이제 농산물도 판매될 것이고 또 일자리도 창출될 것이고 지역 경제가 더 나아질 것으로 그렇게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해결해야 할 과제도 많습니다. 우선 케이블카 운영보다는 생태 복원을 우선해야 한다는 환경단체의 반대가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까지 한시적으로 운영되는 만큼 케이블카가 누구에게나 필요한 시설임을 입증할 필요도 있습니다. 한편 지난달 시범 운영한 결과 팔천 명의 정선 군민이 케이블카를 이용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새해 일월 일일에는 케이블카를 타고 가리왕산 하봉에서 해맞이 행사를 열기도 했습니다. MBC 뉴스 홍한표입니다.
지난해 외국인의 직접 투자가 사상 최대치를 기록한 반면 강원도는 역성장을 보이며 전국에서 꼴찌를 기록했습니다. 산업통상자원부가 분석한 이천이십이 년 외국인 직접 투자 동향에 따르면 지난해 사상 최대를 기록하면서 최초로 삼백사억 달러를 돌파했습니다. 반면 강원도는 천칠백만 달러를 기록해 전국에서 꼴찌를 기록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삼억 칠천이백만 달러에 비해 구십오 점 오 퍼센트가 감소했습니다. 특히 비수도권이 이백구 퍼센트 증가했지만 강원도는 전국에서 가장 높은 감소율을 보였습니다. 강원도의 관광 발전 정도가 호전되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문화체육관광부와 한국문화관광연구원이 이천이십일 지역관광발전지수 동향을 분석한 결과 강원도가 이천십구 년에 이어 제주와 함께 일 등급을 받았습니다. 또한 일 등급을 받은 전국 열 개 시군 가운데 강원도가 평창, 속초, 양양, 고성, 정선 등 절반을 차지했습니다. 지역관광발전지수는 지역의 관광발전 정도를 판단하는 기초자료로 관광자원과 기반시설 수준, 관광객 수, 지자체의 정책적 노력 등으로 평가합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 강원본부가 올해부터 강원지사로 이름을 바꿉니다. 국토부가 업무보고에서 사업량 분석을 통해 조직을 슬림화했다고 밝혀 사실상 직제가 격하됐습니다.
엘에이치 강원지사는 새로 부임한 최종기 이사, 지사장이 전임 김정민 본부장과 같은 일 급 직군으로 조직 규모와 직렬이 그대로라며 직제가 격하된 것은 아니라고 설명했습니다. 또 엘에이치 강릉지사는 강릉센터로 바뀝니다. 엘에이치는 올해부터 본사가 있는 경남을 제외하고 광역시가 없는 강원과 충북, 전북, 제주 지역 본부를 지사로 개편했습니다. 강원도는 다가오는 설 명절에 부정 불량 축산물 유통을 막기 위해 어제부터 닷새 동안 위생점검을 실시하고 있습니다. 이번 점검 대상은 축산물 가공업소, 식육 포장 처리업소, 축산물 판매업소 가운데 최근 삼 년간 행정처분을 받은 업소와 지난해 소비자 민원 발생 업소 등 백오십 곳입니다. 강원도와 시군, 명예축산물 위생감시원이 함께 추진하는 이번 점검에서는 축산물 운반 과정의 위생적 취급, 종업원의 위생교육 실시 여부 등을 살피며 햄류, 소시지류 등 선물용 식육 가공품 열다섯 건을 수거 검사합니다. 산림청 춘천국유림관리소가 봄철 산불에 대응하기 위한 산불 전문 예방진화대원을 모집합니다. 선발이 되면 화천과 철원, 경기도 가평 지역에 배치돼 산불 감시 등 예방 활동을 벌이게 되고 산불이 나면 현장에 투입돼 진화 활동을 돕게 됩니다. 서류 전형과 체력 검정, 면접을 통해 쉰네 명을 선발할 예정이고 다음 달부터 오월 십오일까지 근무합니다. 지원 서류는 이달 오일까지 접수합니다. 강원특수교육원 유치전이 치열해지자 강원도교육청이 춘천과 원주, 강릉을 순회하며 교육공동체 토론회를 개최한다고 밝혔습니다. 십일일 춘천 더 잭슨나인스 호텔, 십삼일에는 원주 인터불고 호텔, 십육일 강릉 세인트존스 호텔 순서로 열리고 매회 학부모 스물다섯 명과 교직원 스물다섯 명 등 모두 쉰 명이 참석합니다. 도교육청은 토론회에서 의견을 수렴하고 삼월 중 부교육감을 필두로 추진단을 구성해 설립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한국토지주택공사가 청년과 신혼부부를 위한 전세 임대주택 입주자 상시 모집을 시작했습니다. 청년 입주자 신청 대상은 신청일 현재 무주택자이면서 혼인을 하지 않은 만 십구 세 이상 삼십구 세 이하인 사람, 대학생 취업준비생 중 생계, 의료, 주거급여 수급자, 또 차상위 계층 및 보호대상 한부모 가족 가구 청년 등입니다. 강원도에서는 청년 백이십육 호, 신혼부부 백삼십육 호를 비롯해 모두 사백사십사 호를 공급할 계획입니다. 지난해 말 기준 강릉시의 인구는 이십일만 천삼백팔십일 명으로 삼 년 연속 줄어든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특히 강릉시 인구는 이천십팔 년 이십일만 이천구백오십칠 명에서 이천십구 년 이십일만 삼천오백이십칠 명으로 늘었다가 이천이십이 년에는 이십일만 천삼백팔십일 명으로 삼 년 동안 이천 명 넘게 줄었습니다. 읍면동별로는 강동면이 지난해 말에 비해 삼 점 팔육 퍼센트, 백육십삼 명이 줄어 인구 감소율이 가장 높았고 옥천동, 중앙동, 초당동, 포남 이동 순으로 인구가 많이 줄었습니다. 반면 사천면이 이 점 일구 퍼센트, 백두 명이 늘어 인구 증가율이 가장 높았고 경포동과 포남 일동, 내곡동, 성산면도 소폭 늘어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태백시가 장성광업소 폐광 대책의 하나로 장성광업소 부지 안에 국가산업단지 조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태백시는 지난해 말 산업통상자원부에서 열린 대체산업 육성 관련 의견 수렴 회의에서 장성광업소 부지의 국가산단 조성 당위성을 설명하고 노후 사택 철거를 비롯해 폐광과 동시에 광해 복구 사업이 추진돼야 한다는 의견을 전달했다고 밝혔습니다. 대한석탄공사 산하 세계광업소 부지를 활용한 대체산업 수립 마스터플랜 용역은 오는 삼월부터 십이월까지 총 이십오억 원을 투입해 산업통상자원부가 주관하고 한국광해광업공단이 태백과 삼척, 전남 화순군의 의견을 종합해 추진합니다. 이상으로 뉴스투데이 강원을 마칩니다. 고맙습니다.